야야, 모여봐. 메리님 생일이래. 뭐? 생일이라고? 생일이야? 생일이라면 내가 빠질 수 없지. 후후.
자, 하나, 둘, 셋.
생일. 야야, 케이크 어딨어? 케이크 어딨어? 케이크, 케이크, 케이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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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 가져.
생일이다.
케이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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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 축하해야지.
축하합니다. 메리니 축하합니다. 생일이다.
에헤 에헤, 다들 잠깐. 메리님 생일 축하해요. <laughs>
메린 언니 생일 축하하고, 메린 언니랑 9월 달부터 만나서 지금까지 쭉 알아왔는데 벌써 언니 생일한 거에 놀랄 따름이야. 내가 씨 돈이 없어서 선물은 못 줘서 아쉽고, 언니 내년에도 얼굴 보고 만날 수 있으면 그때 사줄게. 그때까지 곁에 있을까 뭐. 언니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.
반짝이는 별빛들, 깜빡이는 불 켜진 건물.
우린 빛나고 있네. 각자의 방 각자의 별에서.
어떤 빛은 야망, 어떤 빛은 방황. 사람들의 불빛들 모두 소중한 하나. 어두운 밤 외로운 맘 별처럼 다 우린 빛나.
사라지지 마. 큰 존재니까.
Let it shine. 어쩜 이 밤의 표정이 이토록 또 아름다운 건 oh. 저 별들도 불빛도 아닌 우리 때문일 거야. You got me. 난 너를 보며 꿈을 꿔. I got you. 칠흑 같은 밤들 속 서로가 본 서로의 빛 같은 말을 하고 있었던 거야 우린.